안녕하세요, 애드몬TV입니다. 저희가 맨날 점심 메뉴를 정하는 걸 힘들어해서 오늘은 네이버 룰렛으로 메뉴를 정하는 중입니다.
낭만이 걸렸어요.
낭만은 부대찌개집 이름입니다. 저희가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예요. 낭만 부대찌개집에 왔는데요. 여기는 사람이 많은 날에는 웨이팅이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될 정도로 정말 사람들이 많이 찾는 부대찌개집이에요. 그만큼 맛있다는 뜻이겠죠? 그래서 만약에 낭만 부대찌개에 오고 싶으시다면 점심시간은 10분 정도 일찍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반찬은 위에서부터 마늘, 무말랭이, 김치, 콘샐러드인데요. 제가 여기서 마늘, 무말랭이, 콘샐러드를 정말 좋아해요. 콘샐러드가 맛있습니다. 무말랭이랑. 무말랭이랑 부대찌개랑 정말 잘 어울려요. 부대찌개는 라면이 빠질 수 없죠. 라면도 넣고 치즈도 넣고, 그리고 낭만 부대찌개에서는 이 마늘이 빠지면 안 됩니다. 마늘을 꼭 넣어서 먹어야 됩니다. 마늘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커요. 마늘이 많다고 반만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항상 마늘 다 넣습니다. 다 넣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낭만 부대찌개의 장점은 이제 햄사리가 많고 밥도 무한리필이어서 밥을 항상 이제 두 그릇씩 평소보다 많이 먹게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마늘을 넣다 보니까 옷에 마늘 냄새가 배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약속 있는 날에는 낭만 부대찌개는 최대한 피하셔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맛있어요. 페브리즈 있으면 오셔도 돼요. 편집하다 보니까 또 가고 싶네요. 내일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구로디지털 단지에서 1년 반 정도 있다 보니까 거의 모든 밥집은 다 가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뭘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맛있는 곳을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